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일일 KB국민은행 뉴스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최근 금융소비자들은 단순한 재테크를 넘어 라이프 사이클에 따른 맞춤형 컨설팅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는데요. 케이비국민은행은 고객과의 평생 금융 동반자로서 전 연령대를 아우르는 생애 주기별 맞춤형 금융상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최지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날로 복잡해지고 다양해지는 금융상품. 우선 고객의 니즈에 적합하고 꼭 필요한 금융상품이 무엇인지 니즈를 파악해야 합니다. 이렇듯 고객을 알아가는 과정에서 상품을 권유할 때 라이프 사이클, 즉 고객의 생애 주기에 맞는 상품을 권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 만 십팔 세 미만 아동 청소년 자녀의 미래 준비를 위한 저축 상품으로 케이비 주니어스타 통장과 적금이 있습니다. 케이비 주니어스타 통장에 남는 용돈을 케이비 주니어스타 적금에 자동으로 이체하는 스윙 서비스를 제공해 자녀들이 스스로 용돈을 관리하는 습관을 길러줄 수 있으며 또한 자동화 기기와 전자금융 수수료 면제, 환전 수수료 할인 등 자녀들의 알뜰 금융교육 상품으로 맞춤입니다. 주니어 패키지를 졸업한 대학생 고객의 맞춤 상품으로는 케이비 락스타 통장과 적금입니다. 가입 대상은 만 십팔 세에서 이십팔 세의 청년으로 케이비 락스타 통장에서 결제성 자금 이체 실적이 있으면 각종 수수료 면제와 평균 잔액 백만 원 이하에 대해 연 이 퍼센트의 우대 이율이 있습니다. 케이비 락스타 적금 또한 목표 금액 달성, 장학금 수령, 자격증 취득, 취업에 성공하면 우대 이율을 제공합니다. 사회 초년생에게는 케이비스타트 통장과 케이비국민 첫 재테크 예적금 상품을 추천할 수 있습니다. 케이비스타트 통장 가입 고객이 이십 대 자립통장과 이파워 통장을 가입할 경우 예금 이율을 각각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우대합니다. 케이비 첫 재테크 예금은 월 복리 정기예금으로 육 개월 또는 십이 개월 단위로 자동 재예치돼 최장 삼 년까지 거래할 수 있어 자금 운용의 유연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재산 형성기인 직장인에게는 급여이체 실적 또는 성과급 등 비정기적 자금을 추가로 적립할 경우 우대 이율을 주는 직장인 우대 적금이 있으며 이 상품은 출시된 지 삼 년밖에 지나지 않은 현재 기준으로 칠십삼만 칠천여 자, 사조 이상의 실적을 유지해 적립식 상품 중 가장 인기가 높은 상품입니다.
또한 사업자 고객에게는 케이비국민카드 가맹점 대금의 지급 주기 단축과 각종 수수료 면제 등 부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케이비가맹점 우대통장과 적금이 있습니다. 은퇴 고객을 위한 상품으로는 연금 수령액 입금건별로 일별 최종 잔액의 우대 이율을 적용하는 케이비연금 우대통장, 창업, 해외여행, 회갑 등의 사유에 특별 중도 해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케이비연금 우대적금이 맞춤 금융상품이며, 목돈을 은퇴 후 연금 형태로 이자와 함께 지급받는 케이비골든라이프 예적금 상품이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아동에서 은퇴 이후 고객까지 전 연령대를 아우르는 케이비국민은행의 생애 주기별 금융상품 라인업을 통해 고객의 삶과 함께하는 평생사랑 금융동반자가 될 것으로 믿습니다. 케이비엔 뉴스 최지연입니다.
시각장애인을 위한 전용 보안장치인 보이스 오티피 발급이 지난 십구일 시행됐습니다. 보이스 오티피는 전자금융거래에 사용할 일회용 비밀번호를 디스플레이 화면 대신 음성 신호로 출력하는 보안장치로 시각장애인 고객에게 무료로 발급할 수 있습니다. 고객이 보이스 오티피 발급을 유선 또는 영업점의 내점에 요청할 경우 업무지원센터에 기기를 신청하고 약 일, 이 주 후에 보이스 오티피가 영업점에 도착하면 신청 고객에게 기기가 도착했음을 알리고 고객으로부터 신청서와 장애인 복지카드, 실명 확인 증표를 받아 발급하면 됩니다. 모든 가맹점에서 항공 마일리지 적립이 가능한 케이비국민 마일리지 가온카드가 지난 십칠일 출시됐습니다. 케이비국민 마일리지 가온카드는 실적 조건이나 마일리지 적립 한도 없이 항공 마일리지 적립이 가능한 상품으로 대한항공과 아시아나 중 항공사를 선택할 수 있고 대한항공은 천오백 원당 일 마일, 아시아나는 천 원당 일 마일이 적립됩니다. 또한 해외 가맹점과 면세점 업종에서 사용할 경우 대한항공은 천오백 원당 일 마일, 아시아나는 천 원당 일 마일이 추가로 적립됩니다. 한편 내년 유월 삼십일까지 이 카드로 해외 직구를 할 경우 일부 배송대행업체의 배송료가 할인되는 프로모션이 진행됩니다. 겨울 불청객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이 기승을 부린다고 합니다. 손을 자주 씻고 음식을 완전히 익혀 먹는 등 환경을 청결하게 관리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식중독 예방법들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케이비국민은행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